면접관이 나에게 질문을 했을 때는 대답을 하면서 이 시간을 최대한 나를 PR하는 데 써야 돼. 경찰 지원자로서 득이 되는 어떤 표현을 해줘야 된다고. 근데 대부분 질문이 나가면 그냥 그 질문에 대한 진짜 답만 달고 있는 경우들 많아요. 그런 질문을 내가 갑자기 받았어. 그러면 나라면 이렇게 할 것 같은데. 네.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질문을 받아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요. 저는 엄마라는 단어로 저를 표현하고 싶습니다. 그처럼 저는 누군가에게 엄마 같은 행동을 하면서 뿌듯함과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경찰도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? 모든 사람에게 엄마가 될 필요는 없지만 경찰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든지 엄마가 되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?